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이해해보고 삼각함수 사인의 그래프까지 그려볼게요. 삼각함수 사이 관계의 첫 번째, 사인 제곱 세타와 코사인 제곱 세타의 합이 일이라는 거예요. 이걸 증명하려면은 앞에서 배웠던 삼각함수 정의를 한번 복습해 볼게요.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그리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있고요. 이때 이 교점을 P, X, Y라고 했을 때 이 반지름 R과 이 X, Y를 가지고 우리는 삼각함수를 정의했어요. 어떻게? 사인 세타를 R분의 Y로, 코사인 세타를 R분의 X로, 탄젠트 세타를 X분의 Y로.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그럼 얘를 우리 y는 R 사인 세타로 쓰자, x를 R 코사인 세타로 쓰자, 이거 알아두자 라고 얘기했죠. 그럼 얘를 가지고 요 일 번을 어떻게 증명을 할 거냐면, 우리 일 학년 때 원의 방정식, 원점이 중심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고 반지름이 r이니까 r제곱이에요. 어, x, y가 이렇게 보여요. 근데 나는 x를 얘라고 두고 얘라고 두기로 했으니까 삼각함수에서 r 대신에 r 코, x 대신에 r 코사인 세타를 대입하고요. Y 대신에 r 사인 세타를 제곱함, 대입합니다. 그러면은 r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와 r제곱 사인 제곱 세타가 r제곱이 되어서 약분 약분 약분해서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일 번은 우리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두 번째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냐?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라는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탄젠트 세타가 x분의 y였어. 그럼 분모 분자에 선생님이 r로 한번 나눠볼게요. 그럼 r분의 x분의 r분의 y인데 r분의 x 어디 있죠? 여기, 여기 있죠? r분의 x 여기. 그럼 얘는 아 코사인 세타구나. 얘는 사인 세타분, 사인 세타구나. 따라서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구나 라고 쉽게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일 번, 이 번 정말 중요한 관계를 소개했어요. 이런 관계들이 왜 중요하냐? 우리 뒤에서 삼각함수를 포함한 방정식, 부등식을 풀 때 매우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시길 바랄게요. 그럼 바로 문제풀로 한번 가볼게요.
예제 삼 번 세타가 제이 사분면의 각이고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일 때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세요. 그럼 앞에서 우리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봤으니까 선생님이 첫 번째로는 관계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관계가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었어요. 근데 사인 제곱 세타가 나왔어. 따라서 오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에요. 그리고 앞에 선생님이 좀 주의하고 넘어갔어야 됐는데 우리 사인 제곱 세타라는 거는 사인 세타 제곱과 다릅니다. 음, 여기에서 지금 사인 세타 오분의 삼을 두 번 곱했다 이 말, 사인 세타를 두 번 곱했어. 이게 바로 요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그럼 문제 바로 다시 가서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는 뭐냐? 이십오분의 십육이구나. 그럼 코사인 세타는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되겠다. 근데 우리 코사인, 사인, 탄젠트는 각 사분면마다 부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부호를 꼭 확인해야 돼요. 우리 삼각함수 문제를 풀 때는 항상 크기와 부호에 주의를 해주세요. 그럼 나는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라는 크기를 가진 건 알겠는데 어떤 부호를 갖냐를 봤을 때 어딜 보면 돼? 제이 사분면 각이다 라는 걸 보면 되겠죠. 제이 사분면은 올, 사, 탄, 코였으니까 사인만 플러스예요, 여기가. 그럼 코사인이나 탄젠트는 다 마이너스란 소리니까 마이너스 값을 가져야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될 것이다. 이유는 뭐야? 이 사분면이니까. 제이 사분면이니까. 됐나요? 그럼 난 코사인 값을 알아냈네. 그럼 탄젠트만 알아내면 돼. 탄젠트 어떤 관계가 있었어요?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를 가지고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다. 근데 코사인 값이 나왔어. 마이너스 오분의 사로 나왔고 사인이 어떤 값이에요? 오분의 삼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구나 라는 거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뭐야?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만 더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내가 그럼 관계를 이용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순 없냐? 왜냐면 우리 시험, 시험 시간에 막 관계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잖아. 그랬을 때 어떻게 풀 거냐? 그럼 가장 먼저 선생님 얘는요, 삼각 B의 정의는 전 알고 있어요. 확실하게. 사인이라는 거 이거분의 이거잖아요. 그럼 여기가 오고요. 여기가 삼이에요. 그럼 여기는 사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사고요. 탄젠트 세타는요, 사분의 삼이에요. 너무 잘했죠? 여기까지 나는 코사인 사인의 크기를 알아낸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자신 있게 이렇게 쓰면 틀린다는 말이에요. 왜냐면 부호까지 주의를 해줘야 된다고 말했으니까. 그래서 삼각 B의 정의 요거를 가지고 문제를 푼다면 크기까지는 확실히 구한 다음에 부호에 주의해서 코사인 탄젠트는 마이너스 값을 가지니까 여기에 꼭 마이너스를 해주자. 그러면은 앞에서 구한 답이랑 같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아니면은 선생님 저는요 정의를 완전 확실히 공부해서 정의를 가지고 문제를 풀래요. 그럼 정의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까요? 좌표 평면이 있, 있어요. 삼각함수의 정의를 가지고 문제를 풀 거예요. 그럼 x, y 쭉 그리고 우리 원, 어떤 원이 있어요. 그런데 교점, 지금 이사분면 각이라고 했으니까 세타는 어디가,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몇, 어, 몇 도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동경이 이사분면에 있고 이 교점 P가 이렇게 있어요. 이때 사인이 오분의 사라는 소리는 빗변분의 높이가 오분의 사라는 소리니까 아 반지름 R이 바로 오고 요 높이가 바로 삼이고 그럼 여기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사겠구나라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 그럼 여기는 좌표 평면이니까 길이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우리는 좌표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뒤로 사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사, 위로 삼만큼 갔으니까 삼이다. 나는 길이에 낚이지 말고 좌표 얘를 구하는 게 포인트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지금 x가 마이너스 사, y가 삼, r이 오인 걸 가지고 우리는 요거 함, 삼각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사인 세타는요 r분의 y 오분의 삼이고요. 코사인 세타는요 r분의 x 바로 오분의 마이너스 사고요. 탄젠트 세타는요 x분의 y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럼 얘도 앞에랑 똑같은 결과를 얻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풀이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편한 대로, 그 대신 절대 헷갈리지 않고 절대 실수하지 않기. 음, 그럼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일 때 사인과 코사인의 곱을 구하라고 했어요. 여러분이 보기 쉽게 선생님이 얘를 한번 A라고 두고 얘를 한번 B라고 둬볼까요? 그럼 A 더하기 B가 삼분의 일일 때 A, B를 구하여라 이런 문제죠? 어? 이 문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많이 봤어야 되죠? 이거는 우리 곱셈 공식 변형, 곱셈 공식 변형에서 많이 나왔던 형태입니다. 이게 뭐였어요? A 더하기 B 두 수의 합과 두 수의 곱이 있을 때 우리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뭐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어떤 제곱들의 합을 구할 수 있었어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 두 수의 합에 뭐했죠? 제곱을 한 다음에 빼기 이에이비를 해줬어요. 어, 이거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왜 그래? 얘를 전개하면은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에이비 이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인데 요거와 요걸 알고 싶으니까 얘를 빼야겠죠. 그래서 빼기 이에이비를 해준 겁니다. 기억이 안 날까봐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렸지만 꼭 알고 있어야 해요, 앞으로는. 그 다음에 그러면은 또 이거 왠지 기억이 안 날 것 같으니까 얘도 한번 빠르게 한번 해볼까요? A 더하기 B에 얘는 세제곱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삼에이비, A 더하기 B. 음, 그럼 일단 나는 얘를 보고 지금 세제곱까지는 안 가니까 얘 보자. 얘를 봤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A 더하기 B 두 수의 합에 제곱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해주면 된대. 나는 이걸 이용하고 싶다. 왜냐면 에이비가 지금 코사인 사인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코, 사인, 세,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 두 수의 합의 제곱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잖아요. 근데 나는 힌트가 얘만 나온 줄 알았는데 삼각함수의 관계에 의해서 얘가 바로 뭐야? 얘가 바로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나는 자동적으로 얘를 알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일은 삼분의 일의 제곱인 구분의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니까 요 값을 구하면은 답은 마이너스 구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구분의 사. 네, 다음 오류 찾기 문제인데요. 어떤 오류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음은 건우가 영부터 이 파이 사이에 있는 세타에 대해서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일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한 풀이이다. 건우의 풀이가 틀린 이유를 설명하고 바른 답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이므로 오른쪽 그림과 같은 좌표 평면 위에 직각삼각형 오에이비를 생각할 수 있다. 이때 오에이를 삼, 오에이가 삼이므로 맞죠? 여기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삼이 맞습니다. 어, 그랬을 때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다. 여러분들 오분의 삼 맞지 않아요? 하면은 틀리죠. 이유가 뭘까요? 선생님 앞에서 강조했어요. 삼각함수는 크기와 부호를 주의해주자. 따라서 우리는 지금 여기 크기는 봤지만 부호를 확인해주지 않았어요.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라는 거를 확인한 다음에 올, 사, 탄, 고 모두 다 사, 티, 코 이런 거 생각하면 된다고 했어. 이거는 이제 입에 붙게 올, 사, 탄, 코, 올, 사, 탄, 코 기억이 안 나면 뭐 모두 다 사, 티, 코 이렇게 해서라도 올, 사, 탄, 코 기억한 다음에 아, 사인이 양수인 때는 언제냐. 올이랑 싸 써있는 일 사분면과 제이 사분면이다. 그런데 세타가 영부터 이 파이니까 어, 요 두 개 다 가능하잖아. 그치? 두 개 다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사인이 나올 수 있는 값은 플러스와 마이너스 두 개 다 되겠죠. 왜냐면 올일 때는 코사인이 뭐야? 코사인 세타가 양수. 이때는 코사인 세타가 음수. 아, 따라서 크기는 오분의 삼이 맞지만 우리는 플러스 값도 얻을 수 있어요. 어디서? 세타가 영보다 크고 구분의, 아, 이분의 파이, 왜 구분의가 나? 이분의 파이, 요 사이에 있을 때는 아, 오분의 삼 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삼일 때는 언제야? 이분의 파이부터요. 파이까지, 파이 사이에 있을 때. 음, 이때는 제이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삼, 이 두 개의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두 개를 써줘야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네, 간략하게 복습하겠습니다. 중요하니까 계속 반복. X축, Y축, 좌표 평면 위에요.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타만큼의 동경이 놓여지고요. 이때 교점을 P, X, Y라고 합니다. 반지름이 R이었고 P의 X좌표, Y좌표를 가지고 우리는 삼각함수를 정의했어요. 어떻게? 사인 세타를 R분의 Y로, 코사인 세타를 R분의 X로, 탄젠트 세타를 X분의 Y로. 음, 그럼 선생님 이번에는 R을 일로 두는 단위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반지름이 일인 원 단위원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니 요걸 보아하니 일이면은 y는 사인 세타겠구나. 얘는 x는 코사인 세타겠구나. 를 보고 우리는 p의 x, y가 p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로 나타낼 수 있겠구나도 알 수 있고, 아, 요 사인 세타라는 건 요 p의 y좌표겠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나는 그래서 사인의 함수를 그릴 거예요. 사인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y는 사인 세타의 그림을 그린다는 말인데 이거를 다시 한번 해석해보면 아, 세타 값이 변함에 따라서 우리는 y 값을 확인해서 점을 찍어서 나타내주면은 그게 바로 사인의 그래프가 되겠구나. 아, 사인 세타가 변함에 따라 우리는 y, p의 y 좌표에 대해서 점을 찍어요. 그 점들이 모여서 어떤 선을 이뤄서 그래프를 그리겠죠? 그게 바로 사인 그래프가 된다는 말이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인 그래프를 그리러 가볼 거예요. 세타의 변화량을 보면서 y 값에 점을 찍어줄 겁니다. 하나하나 해볼게요. 세타 값, 이때는 세타 값이 뭐죠? 음, 영이지 뭐. 영일 때의 동경입니다. 그럼 이때 p가 이렇게 도, 놓, 놓아지겠죠? 이때는 아, 세타가 영인데 y좌표가 뭐냐면 일, 영이니까 y좌표가 영이에요. 아, 나는 세타가 영일 때 y가 영이구나. 그러면 여기에 점이 찍히겠죠. 음, 그럼 요번에는 세타를 좀 위에 여기로 둘게요.
그러면은 아, P는 이렇게 생길 거고 세타만큼 이동했을 때, 세타만큼 이동했을 때 그때 y좌표는 이게 되겠죠. 요만큼이 되겠죠. 아, 나는 요만큼이 될 거야. 여기에 점이 딱 찍히겠죠. 그 다음에 어, P를 만약에 얘를 이렇게 동경을 이렇게 둔다면 P는 여기겠죠. 아, 그때 세타만큼 뭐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때 y좌표 요거 요거 아, 여기에 점이 찍히겠구나. 그 다음에 또 이분의 파이일 때는요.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해요. 이분의 파이만큼 가서요. 그때의 y좌표가 뭐예요? 이때는 영 콤마 일, y좌표가 일입니다. 따라서 이분의 파이일 때는 y가 일 여기에 찍히겠죠. 아, 요렇게 점이 찍혀서 요렇게 그어주는 요런 그래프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 다음 여기서 잠깐 뭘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선생님 그런데 여기서 요만큼 세타가 뭐 삼분의 파면 삼분의 파를 도대체 어디다 써야 돼요? 잘 모르겠어요 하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요 세타가 의미하는 거 잠깐 알고 넘어갈게요. 요 세타라는 거 요만큼의 부채꼴을 떼올게요, 선생님이. 앞에서 호도법에서 배웠는데 이 호의 길이를 L이라고 두고 요 길이를 R로 두고 요 길이가 세타라면은 우리 L은 R세타라고 배웠습니다. 호의 길이는 반지름 곱하기 세타인데요. 이때 단위원이라고 했으니까 R이 일이 되겠죠. 따라서 이 L, 호의 길이는 세타의 길이랑 같아요. 세타 값이랑 요 세타 값이 바로 호의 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럼 요 길이, 요 길이도 세타야. 세타만큼 몇 파이만큼 이동했을 때 요 길이도 세타의 값을 갖고, 아, 그러면은 우리는 X축이 세타니까 요 길이, 요 호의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 해서 요 길이만큼 X축으로 이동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깔끔하게 정리하면은, 아, 세타만큼 이동했어. 그 말은 나는 요 그래프에선 어떻게 X축으로 이동할 거냐? 바로 요 길이만큼 이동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됐을까요? 어, 요 길이가 세타를 의미하니까, 요 길이도 세타를 의미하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으니까 같게 이동을 X축으로 해주면 좋겠다. 됐나요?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확인했으니 아까 다시 돌아가서 점이 네 개 딱 찍, 찍은 거지, 찍은 것까지 했어요. 아, 세타가 영일 때 영, 세타가 요만큼일 때 여기니까 이때 위치랑 똑같이 찍히고요. 어, 이분의 파이만큼 움직였어. 이분의 파이만큼 움직였더니 이때 y좌표는 일이니까 일에 찍어요. 음. 그 다음에 그럼 선생님이 이번엔 여기만큼 해볼까요? 이만큼은 세타가 얼마만큼 움직인 거지? 그렇지. 파이만큼 움직인 거지? 아, 나는 파이만큼 움직였으니까 x축으로 파이만큼 이동.
그러면 이때는 이때의 y좌표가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아, y좌표 영, 그럼 파이, 영에 짝 찍히겠죠. 요번에는 이분의 삼 파이로 가볼게요. 이분의 삼 파이. 그럼 나는 이분의 삼 파이만큼 x축으로 이동하고요. 이때의 y좌표가 무엇이냐? 이때가 영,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y좌표를 얻습니다. 여기에 딱 하고 찍어요. 그 다음에 한 바퀴 다 돌아서 이 파이만큼 왔어요. 이 파이만큼 왔다면 x축으로 이 파이만큼 이동하고 그때의 좌표, y좌표는 일, 영, 영이니까요. 여기 찍히겠죠. 아, 이 파이일 때 영이다. 우리는 세타 값과 y값에 집중한다고 했어요. 이 파이일 때 영이다. 그러면은 이 파이를 넘어서는 어떤 현상이 생기냐? 한 바퀴 돌고 다시 여기서 시작한다? 그 말은 아, 영에서 시작하는 요거랑 여기가 어때요? 똑같다는 말이죠. 아, 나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그릴 수 있으면 이 전체 사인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다. 여기에 집중합니다. 아, 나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그리면은 그 이후부터는 계속 반복되는 이 함수는 주기함수다. 주기라는 거 반복해서 그릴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주기가 있다는 거, 주기가 있다는 거 반복한다는 거. 이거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주기함수다. 이거는 사인 함수는 주기함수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따 특징할 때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그래프를 조금만 더 해석해보면 영부터 이 파이까지, 어, 이 파이부터 파이까지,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 이분의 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한번 나눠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영부터 이 파이까지는 이렇게 세타가 커짐에 따라서 y가 점점 점점 높아지죠? 어, x좌표가 점점점 커진단 말이에요. 아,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어, 점점 높아지는 형태의 그래프를 갖습니다. 그 다음부터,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볼게요. 아, 세타가 커짐에 따라서 우리 y가 점점점 작아지죠? 아, 점점 작아지는 그래프를 갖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는 오, 점점점 작아지는데 심지어 음수로 내려갔어. 어, 음수로 내려가서 점점점 더 작아져요. 그 다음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는 다시 올라오고 있죠. 아, y좌표가 점점점 위로 올라옵니다. 그랬을 때 얘가 영이, 영이었어요. 그러면 이때 우리 뭘 할 수 있냐? 가장 높은 데는 어디야? 일이네. 가장 낮은 데는 어디야? 아, 여기 마이너스 일이네. 이런 것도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확인할 수 있는 건 주기함수였으니까 여기 보라색이 여기 오겠죠. 그쵸? 아, 나는 세타가 양수뿐만 아니라 음수값도 같기 때문에 그래프는 계속해서 이렇게 요런 요런 주기함수를 갖는다. 요게 바로 사인 그래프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특징 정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할 건데 특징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프의 특징. 선생님 질문할게요. 이 그래프는요, 사인 함수인데요. 주기가 몇일까요? 주기 먼저 말하기 전에 그러면 우리 정의역, 함수니까요. 우리 정의역, 치역 먼저 확인해 볼게요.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요? 정의역은 어, x축을 볼게요. x축이 갖고 있는 범위. 아, 양쪽으로도 뻗어 있고 음으로도 뻗어 있어요. 세타는 양수과 음수가 모두 다 갖고 있어요. 실수 전체입니다. 그러면 정의역을 말했으니까 이제 치역을 얘기하겠죠. 치역, y의 범위가 지금 어디서부터 어디죠? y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서부터 일까지라고 여기 보면 바로 알 수 있죠. 어, 따라서 어, y 전체의 집합인데 어떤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y들의 집합입니다. 치역이. 그 다음에 주기 이야기를 할게요. 계속 주기를 가지고 이야기 나눴으니까 주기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요런 그래프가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따라 주기는 이 파이입니다. 그 다음에 대칭성을 하나 확인하고 마무리 질 건데요. 대칭성. 이걸 보면은 아까 요 노란색과 요 노란색과 요 보라색이, 보라색을 볼게요. 보라색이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이거는 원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사실 요 노란색이나 요 초록색이나 파란색이나 보라색이나 대칭을 시키면 다 포개질 거란 말이죠. 그럼 이 노란색이 어떻게 하면 보라색이랑 포개질까요? X축으로 대칭한 다음에 Y축으로 또 한번 대칭해야겠죠. 이거 뭘까요? X 대칭한 다음에 Y축 대칭한다? 이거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 대칭. 아, 원점 대칭은요, 우리 기함수라고도 배웠어요. 그래서 아, 사인 함수는 기함수구나 라고 알아두시고 원점 대칭이다. 주기는 이 파이다. 치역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다. 정역은 실수 전체이다. 이런 특징들 알아두시고 코사인, 탄젠트까지 한 다음에 특징도 한번 쭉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로 넘어가 주세요.